자, 안녕하십니까. 하이퍼리뷰입니다. 자, 2025 정시컨설팅 이번 시간에는 서강대학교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능 성적이 발표가 되면 우리는 표준 점수, 나이 점수를 기반으로 해서 지원 대학과 학과를 찾게 되겠죠. 결국은 그때부터는 숫자에 매몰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정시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들은 숫자보다 중요한 것이 전체적인 흐름과 경향성을 파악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특히 지원하는 대학의 입시의 변화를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처럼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서강대, 한양대학교 설명을 드렸고, 이번 시간에는 서강대학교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강대학교는 어떤 입시의 변화가 있는지 핵심적인 주요 변경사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아무래도 첫 번째, 서강대학교가 종전에는 나군에서만 선발했는데 올해부터는 나군과 다군의 분할 모집을 한다는 점 가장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인문학 기반 자유전공학부에서 47명, 그 다음에 AI 기반 자유전공학부에서 35명, 총 82명을 다군에서 선발을 합니다. 자, 두 번째는 지원 모집 단위별, 계열별 필수 응시 영역에 대한 제한을 폐지했다는 점은 거의 대부분의 학교들이 공통된 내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세 번째는 탐구 영역의 진로 선택 과목에 대한 가산점의 반영이 종전에는 두 개 과목에 대해서 0.5%의 0.5점의 가산점을 부여했는데 올해부터는 한 과목에 대해서만 0.5점의 가산점을 부여합니다. 이런 부분들이 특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농어촌 기초생활 대상자 특성화 고교 졸업자인 경우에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완화되어졌습니다. 자, 모집 인원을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서강대학교는 일반 전형에서 전년도에는 625명을 선발을 했고요. 올해는 모집 인원은 616명을 선발하기 때문에 전년도 대비 9명이 축소되어졌고, 특히 가장 특징적인 부분은 바로 다군에서 62명을 82명을 선발한다는 점이 가장 두드러진 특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자, 모집 인원에 보면 전체적으로는 군이동의 변화는 없어요. 나군에서 선발하던 대학들이 다군으로 이동한다. 군이동은 없고 단지 이제 다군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82명을 선발한다는 점이 가장 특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대부분의 학과들에서 이렇게 무학과가 신설이 되어지면서 대부분의 학과들에서는 모집 인원이 축소가 되어졌고, 모집 인원이 늘어난 학과는 글로벌 한국학부가 전년도에는 3명이었다가 올해는 6명을 선발한다는 점이 가장 특징이고요. 대부분의 학과, 다시 말하면 경영학과도 전년도에는 102명의 선발이었다가 올해는 80명을, 경제학과는 68명에서 55명을 선발하기 때문에 인문계열의 선발 인원이 자연계보다 더 많이 축소가 되어졌고, 전년도에는 367명을 선발했지만 올해는 보시는 것처럼 340명을 선발하기 때문에 문과에서는 27명이 줄었습니다.
반면 자연계열은 대부분의 학과들의 인원이 감소가 되어졌고, 감소되어진 이유는 무전공학과, AI 기반 자유전공학과에서 35명을 선발하면서 모집 인원을 조금씩 빼서 이쪽에 학과를 신설했다고 볼 수 있고, 자연계열은 전체적으로 전년도에는 242명에서 올해는 보시는 것처럼 약 276명으로 전년도보다 약 26명 정도, 24명 정도 인원이 늘었죠. 이렇게 인원이 늘어난 점, 34명 정도 인원이 늘었겠네요. 242명에서 276명으로 인원이 늘었기 때문에 문과 인원은 축소가 되어지고 자연계의 모집 인원은 확대되어졌고, 더군다나 다군에서 82명의 무전공학과가 신설이 되어졌다는 점을 특징으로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학과가 신설이 되어지면 가장 큰 특징은 전년도에 입시 데이터가 없잖아요. 실제 합격생의 점수, 실제 경쟁률이 없기 때문에 무전공학과가 신설이 되어지면 입시기관에서 대략적으로 합격 가능 예측 점수를 추론하긴 하지만 실제 몇 점이 나올지를 예상하기가 어렵고, 이렇게 학과가 신설이 되어지면 지원하는 학생들의 범위가 넓어져요. 다시 말하면 어느 대학교 어떤 학과의 점수가 520점이다 라고 하면 전년도 데이터가 주어진 상태라고 한다면 대부분 플러스 마이너스 그 점수에 근접한 학생들이 원서를 쓰겠지만, 무전공학과 더군다나 모집 인원이 많고 신설학과라고 한다면 지원한 학생들의 원서 지원의 폭이 넓어지기 때문에 결국은 상하 점수의 폭이 넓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런 점들을 보실 수가 있고, 이렇게 신설학과는 점수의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학생들에게는 유리하지만 오히려 상향 지원을 요구하시는 분들, 추합을 기대하는 학생들 입장에서 볼 때는 신설학과는 불리하다는 점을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반영 방법을 보면 서강대학교는 대표적으로 전년도와 마찬가지로 탐구의 반영 비율이 적고 수학의 반영 비율이 매우 높은 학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문과 쪽의 학과들이 교차 지원이 이루어지는, 자연계 학생들이 인문계열로 교차 지원이 집중이 되어지는 대표적인 학교죠. 국어 영역은 반영 비율이 36.7%고 수학의 43.4%, 그 다음에 탐구의 20%를 반영하고 있고요. 영어는 보시는 것처럼 1등급이 100점, 2등급이 99, 3등급이 98, 4등급이 97점이기 때문에 영어는 사실상 영향력이 크지 않아요. 그러면 결국은 영향력이 극대화되는 부분이 국어와 수학의 영향력이 매우 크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특히 올해처럼 수학이 어렵고 국어가 난이도가 매우 낮아진 상태라고 한다면 수학의 영향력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이런 경우는 첫 번째는 내가 수학시험을 상대적으로 잘 봤다고 생각하시는 학생들 입장에서 볼 때는 유일한 선택지가 서강대여질 가능성이 높아요. 서강대. 그렇기 때문에 다른 과목에 비해서 수학시험을 잘 본 학생들은 뭐라고 생각하냐면, 야, 올해 국어가 전년도보다 변별력이 떨어진 상태에서 나는 국어 시험을 그런대로 받고, 그리고 수학은 나름대로 변별력이 유지된 상태였기 때문에 수학 시험을 잘 봤으니까 나는 서강대학교에 유리하겠다라는 판단을 하게 되는데, 이런 학생들이 원서를 쓸 수 있는 지점이 서강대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결국 서강대학교에 많은 학생들이 몰릴 가능성이 높죠. 이런 점들을 신중하게 생각하셔야 되고, 항상 정시 컨설팅에서 꼭 말씀을 드리지만 나에게만 유리한 전형은 없다. 다시 말하면 내가 유리하다고 생각하는 지점은 많은 학생들이 유리하다고 생각하는 지점이 될 가능성이 높고, 서강대학교처럼 다른 대학과 수능의 영역별 반영 비율이 특성화되어진 지점에는 많은 학생들이 몰려들고, 또 이 학생들이 다른 대학으로 연쇄적으로 추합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높지 않기 때문에 위험한 구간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도 알아두실 필요가 있어요. 자, 올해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결국은 다군에서 많은 대학들이 선발한다는 점이죠. 종전까지는 의학계열을 제외하고 일반 대학에서는 중앙대학교가 다군에서 가장 많은 인원을 선발했는데, 작년에 성균관대학교가 다군의 선발을 늘리면서 올해는 보시는 것처럼 고려대, 서강대, 한양대, 성균관대, 그 다음에 동국대, 서울시립대, 이화여대, 중앙대학교가 다군에서 모집 인원을 크게 늘리거나 신설했기 때문에 그만큼 다군에 대한 관심을 무척 많이 가지셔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학생들 입장에서 볼 때는 종전까지는 다군에 쓸만한 대학이 없었죠. 그렇죠? 의학계열도 다군에서 쓸 대학이 몇 개 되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상위권 학생들은 가군과 나군에서 대학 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찌 되어진 일인지 수능 성적이 높을수록 정시는 원서 지원의 폭이 좁아요. 수능 성적이 낮을수록 정시는 원서 지원의 폭이 넓어져요. 수능 성적이 높을수록 상향 지원이 어렵고, 수능 성적이 낮을수록 상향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점이 특징인데, 의학교를 제외하고 나머지 대학에서는 사실상 중앙대학교, 그 다음에 건국대, 한국외대, 홍대 라인으로 떨어지는 지점이었지만, 작년서부터는 성균관대학교가 들어왔고, 올해는 보시는 것처럼 고려대학교, 서강대학교, 한양대학교, 성균관대, 중앙대가 다 들어오다 보니까 결국 다군에 대한 관심이 매우 집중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군의 대학 선정과 학과 선택이 매우 신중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고려대학교는 다군에서 학부대학으로 36명을 선발합니다. 자, 일반 전형에서 18명, 교과 우수에서 18명을 선발하고요. 서강대학교는 82명 말씀을 드렸죠. 한양대학교는 정시 다군에서 60명, 한양 인터칼리지 학부, 다시 말하면 무전공 학과를 60명을 선발하고요.
성균관대학교는 종전에 40명이었다가 2025학년도에는 105명으로 인원이 크게 늘어납니다. 자, 이 외에도 동국대학교 다군에서 209명을 선발해요. 그 다음에 서울시립대는 다군에서 15명, 이화여대 다군에서 70명을 선발하고 있고, 중앙대학교는 다군의 선발 인원을 380명에서 444명으로 인원을 늘렸습니다. 그만큼 이제 다군 쪽의 신설대학이나 모집 인원이 늘어나게 되어지면서 다군의 원서 지원의 전략도 중요하지만 가나군의 원서 지원에 대한 전략, 다시 말하면 가나 다군의 어디에 안정지원의 원서 지원하면서 상향 지원의 계획을 수립할 것이냐, 이 부분이고, 정시 지원에서 가장 쉬운 것은 나의 표준 점수를 기반으로 지원 대학을 결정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 그죠? 가장 어려운 부분이 첫 번째는 가나다군의 군배열을 하는 게 가장 어렵고, 그 다음에 가장 어려운 부분이 지원 대학 내에서 모집 단위에서 학과를 결정하는 부분이 가장 어렵다. 왜? 매년 변동되어지기 때문에 결국은 과녁을 정확하게 맞추기가 어렵기 때문에 결국 모집 단위 내의 학과 결정과 그 다음에 가나다 군배열이 가장 핵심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입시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강대학교의 입시 결과를 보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인문계열 쪽을 보시고 계시는데, 인문계열은 대표적으로 서강대학교가 수학의 반영비율이 높기 때문에 자연계 학생들이 교차 지원이 집중되는 구간으로 보실 수가 있고, 이러다 보니까 서강대학교 인문학부 영어영문 유럽문화 중국문화학과의 환산 점수를 보면 500.93, 500.73, 499.86, 490.35이기 때문에 사실상 점수의 간격이 매우 조밀하다는 점을 알 수가 있어요. 서강대학교는 사실상 아래에서 위로 치는 지점이거든요. 결국은 아래에서 위로 치는 지점이지, 서강대학교를 원서를 쓰면서 서강대학교에서 다시 이동을 해서 한양대학교라든가 성균관대라든가 아니면 연세대나 고려대를 이동하는 지점이 되지 못해요. 그렇죠? 문이과가 통합이 되어지고 난 이후로 서강대학교는 대표적으로 아래에서 위로 치는, 다시 말하면 상향점이 됐거든요. 그렇죠? 이러다 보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위 구간의 학생들이 많이 몰리고 있다는 점이에요. 가장 어려운 학교가 사실상 서강대학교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점수의 경쟁력이 있다면 붙기 쉬워요. 왜냐하면 서강대학교의 원서를 쓰는 학생들이 100% 서강대 합격 가능성이 높다 이런 분들이 많이 안 쓰기 때문에. 그렇죠? 대부분 상향을 치는 지점이기 때문에 점수의 경쟁력이 있으면 합격 가능성이 높지만 상향을 요구한다, 추합을 기대한다고 생각하면은 전략적으로 잘 계획을 세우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서강대학교의 문과의 충원율을 보시면 경제학과가 58.8, 경영학과가 94.2%의 충원율이고, 지식융합미디어가 62.9, 그 다음에 사회과학부가 90.30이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서강대학교의 충원율이 100% 이하죠. 자, 서강대학교와 비교가 되어지는 게 성균관대학교인데, 성균관대학교는 나군의 충원율이 문과인 경우에는 약 300% 정도의 충원율이 나오죠. 예전에는 인문계 그러면 서강대학교와 성균관대학교가 거의 비슷한 정도의 입결을 유지하는 상태였었는데, 문이과가 통합이 되어지고 난 이후로 성균관대학교는 충원율이 그대로 한 300%를 유지하지만 서강대학교는 100% 이하의 충원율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은 성균관대학교의 나군은 연고대로 이동하는 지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서강대학교의 나군은 하위 구간에서 몰려드는 지점이 되는 거예요. 결국은 이거는 교차 지원이 대부분 집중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만큼 충원율이 떨어지고 학생들이 과밀되어진다는 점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서강대학교 자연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계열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충원율이 높지가 않죠. 충원율이 발생이 되어지는 지점은 시스템 반도체나 인공지능이나 컴퓨터공학과나 전자공학과처럼 공과 계열의 한 4개 정도 학과에서 충원율이 발생이 되어지고, 그렇다 하더라도 충원율이 약 140% 이하의 구간이고, 이 구간이 나군에 있으니까 가로 이동한다면 이 학생들이 틀림없이 한양대학교 하위 구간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높은데, 아시는 것처럼 자연계열은 대학으로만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학과와 대학의 일치에 따라서 이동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만큼 자연계열은 인문계에 비해서 충원율이 떨어져요. 왜? 학과도 만족스러워야 되고 대학도 만족스러워야 되는 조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위 구간을 보시는 것처럼 충원율이 높지 않은데, 생명과학과나 아니면 화학과 같은 데 충원율이 높은 이유 중에 하나가 꼭 명심하실 거는, 인문계는 대학 중심으로 이동하지만 자연계는 대학과 학과 결정에 따라서 이동한다. 다시 말하면 모집 단위의 하위 구간은 결국은 아래에서 위로 쳐서 서강대를 붙었지만 학과 결정을 따라서 하위 구간으로 이동하는, 다시 말하면 중앙대로 이동하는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학과가 그렇게 좋다고 할 수 없는 화학과나 생명과학과 같은 학과의 충원율이 발생이 되는 이유는 결국 학과 선택에 따라서 하위 대학으로 이동하는 거고, 여기는 결국은 상위 대학으로 이동하는 과정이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도 보시면 2024년도에 환산 점수를 기준할 때 서강대학교에서 가장 낮은 학과는 보시는 것처럼 가장 높은 학과는 시스템 반도체죠. 517.1점이에요. 가장 낮은 학과는 502.5점에 화공생명이 가장 낮은 과인데, 여기서 첫 번째 알아둬야 되는 건 지난 시간에도 추가 모집 로직에서 설명을 드렸었던 것처럼 모집 단위 내에 학과 결정은 어렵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컨설팅을 진행을 하면 그 컨설팅 하시는 분들이나 업체에서 가군에 2개, 나군에 3개, 다군에 몇 개씩을 골라줘요. 이렇게 몇 개씩을 골라주는 이유는 왜 그렇게 하냐?
핵심은 모집 단위 내의 학과 결정은 매우 어렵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학과를 지정했다가 혹시라도 불합격하게 되어지면 원성을 살 수 있기 때문에 두세 개씩 골라주고 알아서 원서 써라 이렇게 말하지만 사실은 그럴 거면 컨설팅을 받을 이유가 없어요. 왜냐하면 대학 결정은 누구나도 할 수 있지만 학과 결정이 가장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결국 그만큼 이렇게 학과 결정이 어렵다는 얘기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화공생명이 2024년도에는 502.5점이었지만 순위가 꼴찌죠. 하지만 2023년도로 가면 화공생명의 점수가 501.3점이니까 생명과학, 물리학과, 화학과, 그 다음에 수학과, 그 다음에 기계공학과보다도 높은 순위에 있었던 거예요. 결국 5순위에 있었던 학과가 마지막까지 점수가 떨어졌기 때문에 해마다 이렇게 학과의 점수 변동폭은 크다는 점이고, 그 다음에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었던 것처럼 여기에 나와 있는 환산 점수라고 하는 것은 합격생 70%의 환산 점수이기 때문에 우리는 70%의 성적도 중요하지만 마지막 합격자의 점수 간격이 얼마나 벌어질 것이냐에 대한 부분을 예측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자, 서강대학교는 사실상 어찌 보면 약간 고립되어진 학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예전에 서강대학교는 성균관대와 더불어서 연세대나 고려대를 이동하는 지점이었지만 문이과가 통합이 되어진 이후로 서강대학교의 문과는 하위 구간에서 자연계에서 교차 지원이 몰리는 지점이고, 올해도 마찬가지로 수학의 반영비율이 높기 때문에, 그리고 국어의 올해 같은 경우 수능에서 국어의 변별력이 떨어지고 수학은 전년도와 비슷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자연계 학생들이 인문계 학생들에 비해서 수학의 경쟁력이 높아요. 그러므로 1등급과 2등급 구간에서는 사실상 자연계 학생들이 차지하는 비율이 거의 70%는 80%의 비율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서강대학교 인문은 하위 구간에서 위로 치는 교차 지원이 집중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서강대학교 인문과의 원서를 쓴 학생들이 연고대로 빠질 가능성은 크지 않고, 자연계인 경우에는 일부 학생들이 빠지죠. 보시는 것처럼 탐구의 반영비율이 적은 학교일수록 서강대학교 학생들이 한양대학교나 성균관대로 이동할 수 있다고 볼 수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성균관대학교 같은 경우는 A, B 과정 중에서 탐구의 반영비율이 20%를 두고 있고요. 한양대학교는 탐구의 반영비율이 25%를 두고 있기 때문에 서강대학교 상위권 학생들 중에 일부 자연계 학생들이 한양대나 성균관대로 이동할 가능성도 가지고 있지만 사실상 매우 고립되어져 있다고 볼 수 있고, 또 서강대학교를 원서를 쓰는 분들이 중앙대에서 이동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중앙대학교 가군에서 서강대로 이동하기에는 사실상 어려운 점이 있어요. 그만큼 서강대학교와 위에 있는 한양대학, 성균관대의 격차가 벌어져 있고 서강대학교와 하위 구간에 있는 중앙대와의 격차가 벌어져 있기 때문에 틀림없이 서강대학교를 나군의 원서를 쓰시는 분들은 다군에 주목할 가능성이 높겠죠. 다군에. 왜냐하면 가군으로 이동해서 한양대나 성균관대에서 대학과 학과를 일치시키기가 매우 어렵기 때문에 서강대학교에서 안정지원을 한다. 서강대학교의 원서를 쓴 분들은 가장 큰 고민은 서강대학교를 안정지원 합격 가능성이 높다고 원서를 썼다면 반드시 상향을 하게 돼 있어요. 무조건. 왜냐하면 그 텀이 너무 벌어져 있기 때문에 자연 추합을 기대하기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기회를 찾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합격 예측 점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거는 이제 가채점 결과를 토대로 해서 예상되는 점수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아래 나와 있는 그래프는 표준 점수를 보여주고 있고요. 위에 나와 있는 그래프는 상위 누적 비율인데 표점은 매년 바뀔 수 있지만 상위 누적 비율은 크게 안 바뀌어요. 그렇기 때문에 서강대학교의 상위 누적 비율은 인문계열 같은 경우는 1.28% 내에서 대략적으로 1.95%이기 때문에 자연계에 비해서 인문계가 구간폭이 좁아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사회과학 같은 경우는 표준점수 395점에 상위 누적이 1.52% 정도 될 거라고 예상이 되어지고 있고, <clears throat> 인문학부는 394점에 1.65% 정도의 상위 누적 비율을 보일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자연계열을 보시게 되어지면 자연계열은 반도체가 가장 높고요. 그 다음에 대부분의 구간들에서 보면 상위 누적 비율이 2.75%에서 3.6%의 비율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전자공학과가 상위 누적 비율이 2.73%의 표준 점수 395점, 그 다음에 AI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393점에서 318점 정도를 보여주고 있고, 결국은 서강대학교를 자연계열로 원서 쓰시는 분들은 대부분 어디를 원서 쓴다고 봐야 되냐면 연세대나 고려대학교 인문계열을 교차 지원을 노릴 가능성이 가장 높아요. 교차 지원으로. 오히려 한양대나 성균관대를 자연계열로 원서를 쓰는 것이 수능 영역별 반영 비율이 불일치하기 때문에 잘 안 맞거든요. 그래서 서강대학교 자연계열을 상위 구간의 원서를 쓰시는 분들은 대부분 교차 지원이 집중돼서 연세대나 고려대로 교차 지원을 노릴 가능성이 높다. <coughs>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2025년도 정시 컨설팅 서강대학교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자, 아울러 하이퍼리뷰에서는 정시 컨설팅을 예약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저희 하이퍼리뷰에서는 저를 포함해서 네 분의 컨설턴트 분들이 우리가 추가 합격에 대한 컨설팅을 진행하도록 하고 있고요. 컨설팅을 1회 상담, 그 다음에 2회 상담 두 가지의 과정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정시 컨설팅을 예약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예약 접수하시기를 바라고요. 또 예약하셨다가 수시에 합격해서 정시 컨설팅을 진행하기 어렵다라고 하신 분들은 예약을 취소해 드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